미나상 반갑습니다. 일본어하면 우센세, 우센세입니다. 자, 오늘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일본어 1000개 그 대망의 13번째 13강입니다. 자, 12강까지 뭐 했는지 기억하시나요? 우리 명사랑 형용사 여러가지 활용과 그리고 문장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봤는데 13강부터는 일본어의 꽃이죠. 언어의 꽃, 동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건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동사의 종류는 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사실. 그렇지만 일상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동사부터 시작을 할 건데 오늘은 이쿠 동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쿠는 가다라는 동사예요. 그죠? 가다, 어딘가를 향해서 가는 거죠. 이런 기본적인 동사, 아주 우리 일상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동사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일본어 13강은 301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벌써 300개가 끝났죠, 우리 저번 시간에. 그래서 301번은 갑니다예요. 그렇죠? 오늘의 기본 동사가 이쿠였죠. 이쿠는 반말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통체로 가다 이렇게 했다면 저 갑니다, 정중체 갑니다. 어떻게 해요? 이키마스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키마스 라고 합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302번 가지 않습니다요. 가지 않습니다는 이키마생으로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이키마센. 자, 이키마생으로 가는데 여러분들 갑니다랑 가지 않습니다는 현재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현재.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미래형은 일본어가 있냐? 미래형은 일본어가 따로 없다. 그러면 어떻게? 갈 거예요. 그러면 엥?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아요. 우리 학생분들 중에. 그러면 그냥 이키마스 하셔도 돼요. 이거는 갑니다라고 해서 현재만 쓰는 게 아니라 미래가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미래도 여러분들 명사를 시제를 미래형으로 쓰면 내일 갈 거예요 하면 그냥 아시타 이키마스 해도 미래형이 된다 라는 겁니다. 요걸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래형은 일본어는 따로 없다. 영어와 달라요. 좋아요. 자, 그럼 가지 않을 겁니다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이키마생으로 가시면 돼요. 303번 가겠습니다. 갔습니다는 뭐다? 자, 정중체로만 할 거예요. 갔습니다는 이키마시다 라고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이키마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과거 부정까지 이렇게 네 가지 현재, 현재 부정, 과거, 과거 부정 이렇게 동사는 구분하시면 되는데, 자, 가지 않았습니다는 뭐다?
行きませんでした. 한 번 더. 行きませんでした. 맞아요. 이거를 또 이제 나중에 회화체 보시면은 이제 다양하게 또 할 거지만 行きませんでした를 行かなかったんです 이렇게 하셔도 돼요. 같은 말이에요. 근데 行きませんでした가 좀 더 정중한 느낌을 준다. 요거를 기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현재 부정, 과거, 과거 부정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가고 싶어요. 희망을 나타내는 표현 가겠습니다. 305번. 자, 가고 싶어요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行きたいです. 자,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ます로 지금까지 끝났었는데, 그죠? 근데 です. です는 언제 썼어요, 사실은? 앞전에 했던 명사와 형용사에 붙는 게 です였어요. 그런데 가고 싶어요 라는 희망 표현이 될 때는 です를 붙이셔야 된다. 요거 주의하시면서 行きたいます부 이런 말은 없습니다. 자, 行きたいです 기억하겠습니다. 가고 싶어요. 다시 한번 行きたいです. 한 번 더. 行きたいです. 좋아요. 자, 그 다음에 306번입니다. 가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할 때는, 자, 일본에 가고 싶어요 할 수 있지만 일본에 가고 싶지 않아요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요? 行きたくありません 이로 가요. 자, 行きたくありません도 되지만 行きたくないです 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두 가지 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行きたくないです. 좀 쉬운 거, 회화에서 더 많이 쓰는 걸로 할까요, 그러면? 行きたくありません 이게 좀 더 정중하긴 한데 行きたくないです 하셔도 돼요. 요걸로 가겠습니다. 行きたくないです 306번이었고, 자, 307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가고 싶었어요. 아, 고등학교 때 아, 가고 싶었는데, 유학을 가고 싶었는데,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가고 싶었어요는, 자, 요거 잘 기억해요. 자, 行きたかったんです 라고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行きたかったんです. 여기서 은은 빼도 상관없습니다. 行きたかったです 하셔도 상관없다. 行きたかったです. 여기서 た를 반드시 붙여줘야 된다는 거. 行きたい에서 활용한 거니까 이거를 기억하겠습니다. 가고 싶었어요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지막 또 과거 부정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가고 싶지 않았어요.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면 行きたくなかったんです. <laughs> 점점, 어머, 점점 막, 너무 헷갈리나? 더? <laughs> 여러분들. 자, 요런 것들이 바로바로 이 패턴들이 나와야 회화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는 뭐다? 어휘예요. 단어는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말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은 이상은 단어는 하루에 뭐 꾸준히 여러분들이 개수를 정해서 외우시길 바랍니다. 나중에 단어도 근데 함께 문장으로서 해볼게요. 자, 가고 싶지 않았어요. 行きたくなかったんです. 여기서 응을 빼도 된다. 行きたくなかったです 라고 하셔도 된다. 行きたくなかったんです. 자, 309번이죠. 日本に行けば 라는 이 바라는 표현을 썼을 때는 첫 번째 조건이 가장 명확하고 선제 조건이 있어야 후행, 뒤에 오는 그것을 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 첫 번째. 그리고 상상, 간다면, 상상, 가면, 간다면 좋을 텐데 뭐 이런 상상과 후회 뭐 이런 뉘앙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日本に行けば 기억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10번입니다. 310번은 日本に行くと 라고 했어요. 자, 다시 한번 日本に行くと 라고 하면 뭐냐면, 자, 日本に行くと 나니나니가 있습니다. 또는 나니나니가 뭐 합니다. 라는 이건 사실 가정표현이라기보다는 기정사실이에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 돈키호테가 있어요. 뭐 이런 건 사실. 그렇죠? 자, 이런 기정사실들 순접을 나타낼 때면 行くと로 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할게요. 가장 많이 쓰는 건 사실 가정표현 네 가지라고 했잖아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건 뭐냐면 たら예요. たら. 그래서 日本に行ったら 라고 하면 뒤에는 뭐 희망도 되고요. 뭐 가정도 되고 모두 다 돼. 그러니까 사실은 たら를 그냥 쓰셔도 70% 이상은 맞는다. <laughs> 가정표현으로 日本に行ったら 부탁도 되고 권유도 되고 희망도 되고 뒤에 오는 문장은 그러니까 たら를 쓰셔도 돼요. 어려우시면. 자, 日本に行ったら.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센세가 이걸 왜 다 하느냐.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한정적이지만 듣는 거는 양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쵸? 누가 어떻게 말할지 모르니까 알아는 들어야 되니까 요 기본적인 내용은 알아두자 <laughs> 라는 의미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일본에 가면 하면은 자, 가장 많이 쓰는 게 日本に行ったら たら 요거 기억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311번 일본에 갈 거라면 이라고 했어요. 자, 일본에 갈 거라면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日本に行くならなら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번에. 근데 뭐뭐 하면이라는 가정표현에 속하는데 이 なら의 뉘앙스는 뭐냐면 누군가 나한테 질문을 했을 때 아드바이스 해주는 뉘앙스요. 약간 충고까지는 너무 센가? 조언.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알려주는 뉘앙스로 일본 가면 뭐 어쩌고저쩌고 해요? 하고 나한테 물어봤을 때 아, 日本に行くなら 일본에 갈 거면 예를 들어서 관광지 추천 좀 해주세요. 그러면 日本に行くなら 이가 가장 자연스러워요. 요거는 근데 なら를 쓰셔야 돼요. 日本に行ったら日本に行くと日本に行けば 이거는 어색합니다. 누군가 나한테 조언을 구하거나 뭐 추천 좀 해주세요. 뭐 이럴 때 내가 아드바이스나 뭐 알려줄 때는 なら 요거만 자연스럽다. 요건 좀 기억을 하시면서 일본에 갈 거라면 日本に行くなら 뭐 교토가 いいですよ. 이런 문장들은 나중에 또 우리 기본 패턴을 먼저 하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なら 요 뉘앙스는 반드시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日本に行くなら 맞아요. 자, 그 다음에 312번입니다. 일본에 가고 싶으면인데 가고 싶으면이 여러분들 아까 전에 뭐뭐 하고 싶다가 뭐였죠? たいです 했어요. 그러면 요거를 응용해 가자는 거죠. 일본에 가면이 아니라 가고 싶으면이에요. 그러면 たい를 활용해서 日本に行きたければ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日本に行きたければ 또 하나 日本に行きたいなら 또 하나 日本に行きたかったら <laughs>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자, 점점 어려워지고 있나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근데 여러 가지 활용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본에 가고 싶으면 하나만 기억하세요. 그러면 日本に行きたければ 뭐 이렇게 たい에서 활용이 됐다라는 거 우선 기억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313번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한 번 문형을 또 한 번 추가를 할게요. 센세가. 일본에 가고 싶어지면. 자, 日本に行きたくなったら 라해서 뭐뭐해지다 라는 표현을 우리가 앞에 형용사에서 했었어요. 여름이 되다, 겨울이 되다, 더워지다 뭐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 なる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형용사 때는 이형용사면 暑くなる에서 く를 넣었었어요. 그런데 일본에 가고 싶어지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일본에 가고 싶다가 行きたい니까 行きたくなったら行きたい를 이형용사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行きたくなったら <laughs> 요거를 하나하나 뜯어서 여러분들 계속 반복해야 돼요. 그렇죠? 회화를 하려면. 그래서 日本に行きたくなったら 가고 싶어지면 맞아요. 이런 것들을 다음 강에서는 이제 새로운 동사로 또다시 한번 훑고 또다시 훑고 20개 동사로 한다라는 겁니다. 맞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일본에 가고 싶어지면 日本に行きたくなったら. 자, 그 다음입니다. 자, 314번. 자, 이번에는 잘 들어보세요. 이제 부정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본에 가지 않는다면, 않는다면에서 바 형태, 아까 했던 바 형태의 뉘앙스로 해볼게요. 자, 日本に行かなければ.日本に行かなければ. 조건절, 조건, 가정표현 중에서 조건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게 이 바형입니다. 日本に行かなければ. 그를 만날 수 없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본에 가면 그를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 앞에 조건이 명확하게 붙어있는 뉘앙스가 있다라는 게 보다 바 형태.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일본에 가지 않는다면 日本に行かなければ. 여러분 따라하고 있죠? 자, 화이팅. <laughs> 자, 315번입니다. 자, 이번에도 아까 전에 우리 가정표현에 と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일본에 가지 않으면 日本に行かないと 이렇게 と行かないとと가 제일 접속 방법이 편해요. 그렇죠? なら도 마찬가지인데 行かないと 일본에 가지 않으면 行かないと 맞아요. 자, 그 다음에 316번입니다. 일본에 가지 않을 거면 이거는 なら의 표현. 日本に行かないなら. と랑 なら가 접속 방법은 편하죠. 그냥 보통체에 접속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行かないなら. 일본에 가지 않을 거면 그래서 日本に行かないなら. 맞아요. 자, 요걸 활용한 문장들은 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패턴들을 다 좀 약간 숙지하고 그 다음에 문장으로 어휘를 넣어서 더 문장을 길게 한번 해볼게요. 맞나요? 318번입니다. 자, 日本に行きたくならなければ. 일본에 가고 싶어지지 않는다. <laughs> 가고 싶지 않으면, 가고 싶어지지 않으면 日本に行きたくならなければ.行きたくなる가 가고 싶어지다잖아요. 그쵸? 그러면 行きたくなる에서 부정형 ならなければ. <laughs> 이것까지 하는 건 좀 오버였나? 아무튼 日本に行きたくならなければ. 요게 이제 쭉쭉 나온다면 그냥 뭐 해야 되는 거죠. 일본어 회화. 자, 日本に行きたくならなければ.
쓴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기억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자, 우리 319번. 자, 이번에는 추측 표현, 좀 추측 표현 갈게요. 자, 뭐냐면 일본에 갈 것이다. 日本に行くだろう. 김상은 일본 너무 사랑해. 그래서 일본에 갈 거야. 日本に行くだろう. だろう예요. 그런데 자, 요거를 일본에 갈 거야, 갈 것이다 라는 우리 추측을 하는데 だろう는 사실 약간 혼잣말도 되지만 반말체예요. 그래서 320번 일본에 가겠지요 하면은 日本に行くでしょう 라고 합니다. 日本に行くでしょう 라는 거는 だろう의 정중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日本に行くでしょう. 자, 이건 추측도 되니까 明日は雨でしょう 라고 해서 내일은 비겠지요 라고 해서 비가 올 것 같아요 라는 추측, 이런 것도 정말 회화에서 많이 쓰이니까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321번입니다. 자, 일본에 가기 때문에 라는 자, 이유를 나타냅니다. 자, 일본에 가기 때문에 日本に行きますから 정중하게 하면 日本に行きますから. 근데 이거를 그냥 좀 편하게 또래 친구나 편한 사람한테 할 때면 日本に行くから行く라는 이제 보통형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걸 활용해도 돼요. 日本に行くから 라고 해서 から를 붙이는 거였어요. 그죠? 이유를 나타낼 때 から何々から 그래서 日本に行きますから 일본에 가기 때문에. 자, 322번. 그런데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하면 이유를 나타낼 때 から 말고 조금 더 정중한 느낌이 뭐냐면 ので예요. ので. 그래서 日本に行くので 이거보다는 日本に行きますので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뭐 두 개 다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정중도로 から랑 ので를 구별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의 구별점은 뭐냐면 주관적인 이유와 객관적인 이유를 구별할 때도 から는 주관적입니다. 그래서 회사의 상사한테 말할 때 から를 쓰면은 <laughs> 왜 지각했습니까? 늦잠 잤기 때문에, 열차가 늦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할 때 から를 그냥 써버리면 너무 경솔한 느낌이 든다. ので를 그때는 정중한 표현도 있겠지만 좀 약간 객관적인 뉘앙스. 그래서 ので를 여러분들 조금 윗사람에게는 ので 쓰는 게 자연스럽다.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23번입니다. 자, 요거는 좀 주의해 주세요. 뭐냐면 일본에 가기 때문입니다요. 자, 日本に行きますから.
이거는 아까 전에 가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좀 더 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일본에 가기 때문입니다로 문장이 끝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日本に行くからです. 日本に行くからです. 라고 해서 です를 붙여주면서 문장 끝에 온다라는 뜻입니다. 다르죠? 다시 한번 日本に行くからです. 근데 여기서 日本に行きますからです. 이건 어색하다. <laughs> 문장 중간에 오는 건 괜찮은데 끝에 올 때는 보통형에다가 日本に行くからです 라고 해서 뒤에 です가 있으니까 정중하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하나 우센세가 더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日本に行くのでです 이런 말은 없다. 자, ので는 문장 중간에만 쓸 수 있는 원인, 이유를 나타낼 때 표현입니다. 문장 끝에 のでです는 쓸 수 없다. 이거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 회화하실 때는 끝에 이유를 나타낼 때는 からです 반드시 요것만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이제 3개 남았어요. 3개. 3개가 아니라 2개 남았어요. 2개밖에 안 남았네요. 자, 324번입니다. 일본에 갈 거라고 생각해요. 라고 해서 본인의 생각, 나의 의지를 표현하는 거죠. 日本に行くと思います. 자, 이건 제가 할 말이 많아요. と思います 라고 해서 일본은 자기 생각을 약간 단정짓기 싫기 때문에 と思います 많이 씁니다. 日本に行きますよ. 김상은 日本に行きます. 이렇게 해버리면 너무 내가 단정지어서 확언하는 느낌을 일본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日本に行くと思います 라고 하면서 애둘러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약간 요런 뉘앙스를 기억해야 돼요. 이것도 언어의 문화 차이로서 약간 스토레이토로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만 하면 と思います 요거를 좋아한다라는 거. 이게 참 많이 들릴 거예요, 아마. 그 이유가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건 좀 안 좋아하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그렇지만, 뭐 이렇게 <laughs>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일본에 갈 거라고 생각해요. 日本に行くと思います. 자, 얘랑 비슷한 뉘앙스 마지막. 자, 325번. 자, 일본에 갈 생각이에요. 이거를 작정이에요. 뭐 이렇게 책에는 나와 있지만 이거는 정말 지극히 주관적인 나의 얘기만 할 때예요. 상대 누군가 제3자의 이야기를 할 때 이걸 쓸 순 없다. 이것도 기억합니다. 日本に行くつもりです. 자, 이거를 김상화 日本に行くつもりです. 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日本に行くと思います 이건 되겠지만 日本に行くつもりです 이거는 1인칭인 나만 쓸 수 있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겠습니다.
자, 미나상 어떠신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센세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일본어 1000개 그 대망의 13강이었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면 동사였어요. 그렇죠? 오늘의 동사는 行く, 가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25개의 여러가지 패턴 유형을 알아보았는데 점점 갈수록 좀 복잡해지죠? 복잡해지는데 요거를 이제 20강까지는 동사, 다른 새로운 동사를 넣어서 계속 반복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실전 일본어 동사를 가진 문장을 좀 긴 거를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는 이제 연습, 연습, 그리고 반복 연습, 꾸준한 연습이 중요하겠죠. 자, 계속해서 보시면서 연습하시고 입으로 내뱉으면서 하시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자, 그럼 오센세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